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성서일과 다해의 첫 주일입니다. 강림절 제1주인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강림절 제1주로 보게 되는 성경 본문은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16절, 시편 25편 1절에서 10절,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에서 13절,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역시 대체로 본문은 종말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우리가 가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에 저는 제 삶에 있어서 잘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저의 설교와 또 다른 교회 봉사를 위해 준비하고 있던 드럼 튜닝 실험하는 영상을 올려오고 있었는데요. 영리적인 기대감이 전혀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제 설교를 통해서 또 그 설교문을 통해서 교우들에게 제 설교를 전달할 때 이 생기는 한계를 극복해보고자 시도해보던 설교 유튜브 영상이었기 때문에 또 제가 특별히 이 영상 제작에 심혈을 기울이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엉겹결에 유튜브 구독자가 37,000명이 넘는 분과 인터뷰를 하게 되었을 뿐인데, 제가 나오는 영상의 조회수가 100단위를 넘어서고 또 1000단위를 넘어서고, 오늘 아침에 잠깐 보니까 10,000명도 더 되는 분이 그 영상을 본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가 되어서 우리 교회 유튜브 조회수도 올라가고 교회에 헌금하셨던 분도 계시고, 게다가 교회 설교 영상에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었던 댓글이 달리는 일도 있고, 심지어는 제가 모르는 분에게 전화를 받기까지 했습니다. 그동안 SNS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을 알고 있다고는 생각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정말 놀라웠고 한편으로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한 주일 사이에 몇천 명의 사람들이 저를 알게 되었을 것이라는 사실이 놀라웠고, 그 영상 타이틀과 부합될 수 없는 저 자신의 모습이 걱정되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모습에 있어선 책임질 수 있어야 할 텐데 저의 설교 영상이나 드럼 튜닝 실험하는 영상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부분들이 무척 염려가 된 것이죠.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 한 명의 유튜버가 자신의 길을 내기 위해서 기울인 땀방울의 무게, 결코 가볍지 않겠죠. 그 노력이 빛을 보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더더군다나 유명한 연예인이나 방송인이 아닌 보통 사람이 그 길을 닦아간다고 하는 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자신이 닦아놓은 길 위에 우리를 잠시 보여주셨을 뿐인데 우리 교회의 구독자 수가 올라가고 조회수가 올라갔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길이라는 것이 닦아놓기까지가 어렵고 힘든 일이지, 그것이 한번 닦여 놓으면 두루두루 유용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성서일과 다해의 첫 주일이죠. 새해의 첫 주일, 성서일과 상으로 이 새해의 첫 주일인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본문 중에서 시편 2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편 25편의 본문 중에서 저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하는 이 4절 말씀 앞에 잠시 멈춰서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나는 주님의 도를 따라 살기 원하며 그 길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어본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시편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있다고 먼저 고백하면서 자신의 원수들이 자신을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겠지만 하나님을 이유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노래하죠. 그러면서 다윗은 이제 주님의 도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진리로 자신을 지도하고 교훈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자신이 기다리고 있다고 노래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긍휼과 인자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먼저 기억하셔서 자신의 지난날 죄와 허물은 기억하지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이 온유한 자에게 정의를 지도하시고 주님의 도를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도, 주님의 그 도, 그 길이 주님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들에게 인자와 진리라고 노래하면서 말이죠. 다윗의 이 시는 다윗의 인생이 평화로울 때 지어진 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가 원수들에 둘러싸여 있었을 때 그에게 평화보다는 핍박과 고난과 환난이 더욱 많았던 날에 부르던 노래인 것 같습니다. 대체로 그의 젊은 시절에 다윗은 갖은 풍파를 견뎌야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죠. 다윗이 젊은 날 당하던 풍파의 근원은 대부분 사울 왕으로부터 당하는 핍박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물론 다윗의 대적은 이곳저곳에 있었고 후에는 그의 아들도 대적이 되었었지만 그를 고난의 여정으로 몰아넣은 장본인은 그의 장인이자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그를 미워했기에 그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죠. 그 세월은 사울 왕이 죽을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1년도 아니고 2년은 더더욱 아니죠. 한 나라 왕의 날선 시선이 자신에게 향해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이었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본다면 다윗의 심정이 얼마나 위축되고 답답했을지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숨도 쉬기 어려울 만큼 답답한 심정 가운데에 다윗이 토로하고 있습니다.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한 맺힌 심정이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다윗이 자신의 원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죠. 하지만 다윗은 원수를 사랑할 수는 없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성경의 정신으로 보이지만 다윗은 그런 정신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원수에 대한 원한이 사무쳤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 다윗이 그의 원수인 사울왕의 목숨을 노리지 않고 살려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24장과 26장에는 자신의 원수 사울의 목숨이 자신의 손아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를 가하지 않는 다윗의 모습을 아주 아름답게 묘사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신앙 때문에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그런 신앙이, 그런 정신이, 그런 넓은 마음이 다윗에게 존재할 수가 있었을까? 단순히 어려서부터 그가 신앙적으로 잘 성장했기 때문이었을까? 물론 그런 것 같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그의 다른 형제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알고 또 믿어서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질문해 보는 것은 사울이 원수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분명히 사울을 원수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는 신분 속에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 원수가 자신의 눈앞에서 무장이 해제된 채 잠들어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그런 기회를 만났습니다. 하늘이 준 기회죠. 사무엘상 26장에서는 용맹한 그의 부하 장수가 다윗이 손을 쓸 것도 없다고 하면서 자신이 직접 원수를 갚겠다고 앞장서기까지 했습니다. 원수를 정리할 수 있는 하늘이 마련한 두 번의 기회를 다윗은 모두 마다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아마도 어떤 사람은 사울 왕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이용해서 사울 왕을 죽이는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믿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법을 업신여기는 사울 같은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적합하지 않다는 신앙적인 그런 판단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가까이 하지도 않고 멀리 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하나님도 사울왕을 떠난 것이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죽어야 한다면서 사울왕을 죽이는 것에 대한 일말의 가책도 느끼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다윗의 행동이 의롭고 신앙적인 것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기에 그렇지, 사실 다윗이 사울 왕을 살려준 이 행동은 아주 특출나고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이고 믿음입니다. 과연 제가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그럴 수 있을까요? 감히 장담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윗과 같은 일을 겪어본 사람만이 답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제가 멈춰서서 묵상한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원수에 대해서 간구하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기도하며 노래하는 것이 바로 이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원수를 대하는 문제, 일반적으로 가장 적극적인 대처는 원수를 갚는 일입니다. 어디 두고 보자 하는 심정으로 기회를 엿보다가 기회가 되면 되갚아주는 일이죠. 많은 이들이 원수에 대해서 이런 적극적인 복수를 꿈꾸죠. 이런 적극적인 대처가 불편하고 어렵다면 소극적으로 원수를 멀리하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차라리 보지 말자, 안 보고 살자, 이런 마음입니다. 하지만 원수가 잘 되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은 것이 또 사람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원수의 바짓가랑이라도 붙들고 늘어져서 더 잘 되는 모습은 보고 싶어 하지 않죠.
다윗은 어땠을까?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지만 저는 원수를 만나면 어떻게 할까 하는 상상 속에서 수도 없는 액션 느와르 영화를 찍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상상 속에서 이렇게도 원수를 처단해보고 저렇게도 원수를 처단해 보았습니다. 나의 대적이 떠오를 때 저는 생각으로 수도 없이 험한 상상을 해보았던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는 아니었을까? 천우일회의 기회를 꿈꾸면서 그 기회를 어떻게 만들지를 고민하면서 설쳤던 밤이 하루 이틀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만났을 때 다윗은 저와는 우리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면모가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출애굽기 21장 24절에 동해 동형법, 즉 해를 입혔으면 똑같은 해를 당하도록 해서 자신이 범한 죄를 깨닫게 하고 벌하라는 말씀을 다윗도 알고 있었을 텐데 다윗은 하나님의 교훈을, 하나님의 도를 적극적으로 찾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도와 교훈을 구하는 적극적인 태도가 있었기에 원수를 갚고 보복하는 일반적인 행동이 아니라 주의 도를 쫓는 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교훈이 되는 본을 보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자신도 연약하며 죄를 지었고 더한 죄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성을 돌로 쳐 죽이라는 자들 앞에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다윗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진즉에 깨달았던 것은 아닌지, 다윗의 적극적인 묵상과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도를 구하는 태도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진즉에 실천하는 신앙적인 모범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어떤 길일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닦아주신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그 길을 십자가로 닦으셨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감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길을 다 닦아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주님의 피와 땀방울로 닦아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길을 홀로 개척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리스도인들에게 귀감이 되는 믿음의 길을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 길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사울왕을 살려주면서도 손이 부들부들 떨렸을 것 같습니다. 부하에게 사울을 죽이지 말라는 명령을 내리는 그의 음성이 진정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정말 복된 믿음을 보일 수가 있었죠. 오늘 우리들이 믿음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려 한다면 다윗처럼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야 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길을 보여주시고 닦아놓아 주신 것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닦아놓으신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주님이 놓아주신 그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볼 때는요, 그 길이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길은 복된 길입니다. 생명의 길이고 기쁨의 길이고 평화의 길이며 안식의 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기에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이 허망하고 슬프고 아프기만 한 사망의 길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먼저 우리 앞서 그 길을 걸어가신 분들이 그 길이 생명과 환희와 은혜와 평화가 있다고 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죠. 그 길은 다윗처럼 주님의 도에 대한 간구와 묵상, 그리고 진리에 대한 진지한 숙고를 통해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간구와 고민 없이 그 길을 바로 걸어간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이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 가운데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의 도를 항상 갈구하고 노래하는 믿음의 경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어서 그 길을 지치지 않고 걸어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이 길을 십자가 지고 앞서가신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 십자가가 부끄럽지 않고 위안과 소망과 기쁨 그리고 능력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